오늘은 리딩지저스 통독 172일차 호세아 1장에서 5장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세아서는 시작부터 상당히 충격적으로 전개됩니다. 하나님이 호세아 선지자에게 주신 첫 번째 말씀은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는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그렇게 만난 여인 고멜과 얻은 자녀의 이름은 각각 이스라엘, 이스라엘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을 패배케 하실 것, 롤루하마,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함, 로암미, 나의 백성이 아님이라고 짓게 하셨습니다. 이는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마치 혼인관계처럼 엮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상을 섬기는 영적 간음을 저지르고 있음을 보여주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호세아 선지자를 통하여 이스라엘의 영적 음란함을 강하게 꾸짖으시고 심판을 선포하십니다. 그러나 백성은 진정으로 회개하지 않았고 끝없이 교만하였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어떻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음란한 여인 고멜과 결혼하여 자녀를 낳고 아내의 부정을 알면서도 값을 치르면서까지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는 말씀을 받아들여야 했던 선지자 호세아의 삶은 너무나 가혹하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호세아에게 일어났던 일이 비유로 주어진 가상의 이야기가 아니듯 창조주의 구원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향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의함과 불성실함도 실제이며 하나님에게는 이와 같은 우리들의 죄악으로 인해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받으셔야만 했던 고통에 우리의 마음을 집중해서 호세아서를 읽어나가길 원합니다. 호세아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이 구하신다입니다. 호세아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음란한 여인과 결혼 언약의 관계를 맺고 자신의 사랑을 배신하고 떠난 그 여자를 다시 사랑하기 위하여 값을 지불하는 사랑은 언약에 근거한 신실한 하나님의 사랑을 반영하는 행동이었습니다. 우리는 호세아의 이와 같은 모습을 보며 자연스럽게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언약에 근거한 신실한 사랑을 떠올리게 됩니다. 호세아가 고멜에게 그랬듯이 하나님은 신실하지 않은 우리를 끊임없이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죄로 인하여 영적으로 간음하며 죄와 사망의 종노릇하고 있는 우리를 위해 대속물, 곧 종에서 자유자가 되기 위해 치러야 할 값을 십자가에서 대신 지불하심으로 참된 자유를 얻게 하셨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십자가를 통해 언약의 관계를 회복한 우리를 더 이상 로암미, 내 백성이 아니다 하지 않으시고 암미, 내 백성이다라고 부르시며 우리와 진정한 사랑의 관계를 맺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오늘도 그 사랑을 묵상하고 감사함으로 오직 하나님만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말씀을 통해 두 가지 정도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십자가, 그 사랑을 통해 신실하지 않은 우리를 변함없이 신실함으로 사랑하신 하나님의 은혜 앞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나의 불의와 불경건함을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회개하는 시간을 갖길 원합니다. 호세아가 고멜을 사랑하듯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사랑을 보여주어야 할 사람이 있나요? 나는 할 수 없지만 우리 안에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영으로 충만케 되어 사랑하겠습니다. 고백하고 순종하는 삶이 되길 원합니다.